지금 당장 급한 비상금이 필요한 상황이신가요? 그럼 정보이용료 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바로 급한 비상금을 해결해 보시기 바랄게요. 영상 시작 전에도 고정 댓글에 있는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에 대해 자세한 상담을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당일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다 보니 많은 분들이 급한 비상금이 필요할 때마다 잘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소액결제 현금화만으로는 지금 당장 필요한 현금을 감당할 수 없을 때 추가적인 현금 마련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정보이용료 현금화입니다. 정보이용료 한도도 소액결제 한도와 마찬가지로 최대 백만 원까지 상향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액결제 현금화 외에도 추가로 최대 백만 원의 현금 마련을 하실 수 있는데요. 또한 정보이용료는 휴대폰 요금 미납으로 인해 소액결제를 사용하지 못하는 분들에게도 정말 유용한 비상금 마련의 기회입니다. 근데 정보이용료 현금화는 거래하는 상품과 수수료가 업체마다 차이가 있다 보니 어떤 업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손해 없는 현금화 진행이 가능한데요. 근데 요즘 현금화를 이용했다가 사기 피해나 수수료 손해를 보셨다는 사례가 종종 들리는 것 같습니다. 피해 사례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최저 수수료라는 홍보 문구만 보고 업체를 무분별하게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물론 정말 단기성 이벤트로 최저 수수료를 진행하는 업체도 있겠지만 불법 업체들은 최저 수수료라는 솔깃한 단어로 이용자들을 현혹하고 실제 현금화 과정에는 추가 수수료를 요구해 과도한 수수료를 적용하는 업체들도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업체들도 운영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해야 하는데 대부분의 수익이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를 말도 안 되게 낮은 수수료로 진행한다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용자는 너무 최저 수수료라는 말만 맹신하지 말고 이용하는 업체가 정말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구분하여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합리적인 수수료로 안전하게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여기서 한번 상담받아보시고 안전하고 신속하게 급한 비상금을 해결해보셔도 좋겠네요.